짠! 여기는 금물산 하늘소 캠핑장이에요.
여다 선생? 응? <laughs>
다들 안녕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왕티비의 우가입니다. 다다! <laughs> 오늘은 우리 다다하고 같이 양평의 금물산 하늘소라는 곳을 이제 방문을 할 거예요. 양평 쪽은 처음으로 가보는 곳이기는 하는데 여기가 좀 그래도 파쇄도 좀 넓고 그 자체적으로 굉장히 넓은 캠핑장이어서 예약을 했고요. 아무래도 다다랑 이제 같이 있으려면 이제 좁은 곳보다는 넓은 곳이 저는 좀 더 좋더라고요. 다다가 좀 약간 산책할 곳도 많고, 그래서 이 금물산 하늘소에 이제 방문을 할 건데 여기 본가에서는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<laughs> 가시죠. <laughs> 짠! 여기는 금물산 하늘소 캠핑장이에요. 여기는 사슴벌레. 잠깐만, 이렇게 쭉 파쇄가 하고 싶어가지고 매미로 바꾼 거거든요. 근데 여기 대부분이 이렇게 파쇄가 돼 있고 흙도 좀 단단해요. 여기가 화장실, 개수대. 원래 하려고 했던 메뚜기네요, 여기가. 오, 잘 돼 있다.
네네. 혹시 이거는 빌리는데 얼마예요? 아, 진짜요? 다른 데 빌리는데 돈. 에이. 네. 감사합니다. 네, 되게 오래된 건데.
되게 예쁜데?
너무 힘들었어요, 치는데.
이거 어려워요?
이거 너무 작아요.
딱 인형이네. 근데 인형을 하고 팔 거야, 그러면.
맞아요. 근데 너무 작아요, 저한테.
너무 좋다.
다음에는 저런 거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, 이런 거.
아니, 혼자 오시는데 이거 좀 딱이지.
배가 너무 고파서 틈새라면부터 먹고, 이따가 엽기떡볶이에서 이제 오돌뼈 나온 거 있어요. 그거 이제 하나 해서 먹어보려고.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맨날 뭘 챙길 것 같은데 안 챙기고 챙길 것 같은데 이거는 갖고 왔는데 왜 쳐? 아, 오네. 우리 다가 아까 볶아놨더니 나무 사이로 막 움직여가지고 하늘을 풀어버려. 그릇 어딨지? 나 그릇도 가져왔는데 지금 그릇 못 찾아가지고 종이컵에 먹고 있어요. <laughs> 소주잔도 안 갖고 온 것 같아. <laughs> 오늘 소맥으로 먹어야 돼. 아, 죽이 돼버렸네? <laughs> 이 정도면 볶음라면 아니에요? 슬슬 불을 지펴볼까요?
짠! 엄청 크죠? 여기에 5개가 들어갔는데도 불이 안 붙었어. 자, 저녁은 엽기 떡볶이에서 나온 이 오돌뼈. <laughs> 오돌뼈를 먹을 거예요. 소도! <laughs> 지난번에 했었던.
짠! 다다야? 어야 갈까? 방금 속았어? 우리 다다 삐졌어요.
다다야. 다다야? 우리 다다 삐졌어요. 방금 어야 간다 했는데 안 가가지고 삐졌어요. 마지막 잔. 짠!
너 씨. 여러분, 얘 보이시나요? <clears throat> 아침부터 한바탕 저하고 잡기놀이 하고 왔어요. 계속 자는데 지금 시간이 6시 59분이거든요. 계속 자는데 쳐다보면서 나가자고 쪼르더니 여기 얘가 똑똑한 게 화가 나면 텐트로 숨더라고요. 근데 그 전까지는 노는 줄 알아. 지금 모르세 하는 거 보이세요? <laughs> 한참 혼나고.
아, 부르라고. 못됐다, 너. 언니 그렇게 고생시켜놓고 아까 6시 20분부터 깨우더니 결국에 6시 40분에 나갔어. 7시에 나가자 했는데 이제 와서 애교 부리면 내가 좋아해? 에휴, 진짜. <laughs> 이 애교 보이시나요? 평소에 하지도 않는. 알았어, 알았어. 쏟아지면 안 돼. 에헤이. 또 볶음면 먹게 생겼네. 이런 비주얼.
이거 봐요. 치즈 늘어나는 것도. 감사합니다. 이거. 너무 많이 들어가서 하나도 안 맵네요. 실비 소스를. 이게 마지막 실비였어. 확실히 코로나를 한번 걸리고 나니까 목소리가 맨날 이렇게 잠겨요. 코로나 조심해야 됩니다. 다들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게 깔끔한 편이 아니에요. 그래서 다 집에 가서 씻을 거예요. 이것도 집에 가서 버릴 거예요. 왜냐면 저 이렇게 텐트 쳐져 있는 여기 저 보이시나요? 여기가 <laughs> 화장실 겸 개수대예요. 가깝기는 한데 다다를 데리고 가기도 좀 애매하고 우리 다다가 혼자 있질 못해요, 잘. 아니 시반데 왜 이렇게 분리불안이 심하지? 왜 그러신가요, 다선생? 응? <laughs> 왜 혼자 못 계시나요? <laughs> 잘 먹으면서 왜 안 먹으려고 그랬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싫어도 우리 씻어야 돼. 다들 안녕. <laughs> 다다도 안녕해.